찬송가 이백팔십팔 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이백팔십팔 장 찬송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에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부르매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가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을 강 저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온 땅에 두루 행하게 하고 그의 씨를 번성하게 하려고 그에게 이삭을 주었으며 이삭에게는 야곱과 에서를 주었고 에서에게는 세일산을 소유로 주었으나 야곱과 그의 자손들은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내가 모세와 아론을 보내었고 또 애굽에 재앙을 내렸더니 곧 내가 그들 가운데 행한 것과 같고 그 후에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노라. 내가 너희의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바다에 이르게 한즉 애굽 사람들이 병거와 마병을 거느리고 너희의 조상들을 홍해까지 쫓아오므로 너희의 조상들이 나 여호와께 부르짖기로 내가 너희와 애굽 사람들 사이에 흑암을 두고 바다를 이끌어 그들을 덮었나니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을 너희의 눈이 보았으며 또 너희가 많은 날을 광야에서 거주하였느니라. 내가 또 너희를 인도하여 요단 저쪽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하매 그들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매 너희가 그 땅을 점령하였고 나는 그들을 너희 앞에서 멸절시켰으며 또한 모압 왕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일어나 이스라엘과 싸우더니 사람을 보내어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불러다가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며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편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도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아, 우리는 여호수아서 이십삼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이제 여호수아서를 마무리하면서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남긴 마지막 고별 설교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장에서는 이제 두 편의 이제 짧은 고별 설교가 기록되어 있는 것을 살펴보았고, 이제 이십사 장에 오게 되면 세겜에 모아서 이제 긴 고별 설교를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그들은 지금까지 있었던 어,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인도하심을 되짚어보고 어, 하나님께서 그들 조상들과 맺으셨던 그런 언약의 관계를 갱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만 섬기기로 맹세하게 한 것이죠. 특히 여호수아는 자신이 먼저 어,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고 어, 서약을 하고 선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백성들도 어, 나처럼 이렇게 하나님만 섬기도록 결단을 어, 촉구하게 되죠. 그래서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기로 어, 결단하면서 세겜에서 새로운 언약이 다시 체결되는 장면을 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이제 단락별로 구분을 해보면 먼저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는 그동안 이스라엘 전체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은혜가 어떻게 임했는지 회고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여호수아가 본인이 먼저 어, 나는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어, 결단하고 또 백성들에게도 그렇게 결단하기를 촉구합니다. 어, 세 번째 단락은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고백을 듣고 어, 자기들도 그렇게 하겠다고 결단하며 고백하는 어, 장면입니다. 이제 단락별을 살펴봅니다. 먼저 첫 번째 단락입니다. 어, 이스라엘 어, 지나온 역사들을 회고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어, 다시 한번 설명하게 됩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를 세겜 모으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그들의 수령들과 재판장들과 관리들을 불러 모았다 그랬습니다. 어, 회막이 있는 곳 어, 실로에 어, 세겜에 어, 언약을 맺기 위해 모은 것이죠. 이 절 이하에 보면 이제 지난 날들을 이제 회고하는 그런 설교를 하게 됩니다. 어, 지난 과거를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하면 아브라함 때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절 삼 절을 보면 어, 이스라엘이 어떻게 형성되었고 어떻게 약속의 땅에 오게 되는지를 설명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을 어, 아버지 데라가 있던 강 저편에서 하나님이 불러내서 믿음의 조상으로 삼으시고 가나안 땅에 두루 다니게 하시고 또 그로 씨로 인해서 번성하게 하시려고 그 이삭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삭은 야곱과 에서를 낳게 되었다라고 어, 이스라엘의 형성사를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 절에 보면 그 하나님께서 어, 그 야곱의 자손으로 줬던 그 이삭의 자손으로 줬던 이 에서는 세일산을 소유로 삼았지만 하나님은 야곱을 애굽으로 내려가게 하신 후에 그곳에서 오 절에 보면 이 모세와 아론을 또 세우셔서 애굽에 재앙을 내리고 애굽에서 출애굽해서 그들을 이끌어내고 인도해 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나오는 과정에서 육 절에 보면 특별히 홍해를 건너게 했던 사건을 회고하게 됩니다. 칠 절에 보면 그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가나안에 오기까지 이 광야를 지나갔던 사건들을 이야기를 하게 되고, 팔 절에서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 전 아모리 족속의 땅을 주셨고, 또 구 절에서는 이제 모압의 저주에도 불구하고 어, 이 발락이 발람을 불러서 어, 저주하게 했지만 도리어 하나님은 어, 축복하게 하셔서 이스라엘을 이기게 하셨다라는 사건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예, 발람이 저주하려고 해도 오히려 어, 축복하게 하나님이 하셨고 어, 하나님이 그들 손에서 건져주셨다라고 말씀하죠. 십일 절 이하에 보면 이제 요단을 건너서 여리고와 가나안 족속과 싸워서 이기게 하셨던 일들을 어, 상기시키면서 어, 그들이 어, 싸워 이긴 족속들을 쭉 나열하게 됩니다. 어, 특별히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정복을 함에 있어서 어, 왕벌을 보내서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쫓아내게 하셨다 그럽니다. 그래서 왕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팔레스틴 땅에 있는 아주 독한 벌을 어, 비유로 든 것이죠. 뭐 진짜 벌을 보냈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아주 독한 어, 벌과 같은 어, 것을 하나님이 친히 보내셔서 가나안 족속과 전쟁을 할 때 이기게 하셨고, 또 그 땅을 정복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직간접적으로 도우셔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펴신 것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십이 절 뒤에 보면 이 모든 전쟁의 승리는 이스라엘의 칼이나 활로 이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긴 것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이제 수고하지 않은 땅을 얻고 건설하지 않은 성을 얻어서 살게 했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자, 그들이 또 심지 않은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또 먹게 하셨다 하는 말씀도 합니다. 이것은 신명기 육 장에 하나님이 하신 약속인데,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하고 이렇게 해주겠다라는 약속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하루 아침에 이루어진 결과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나타낼 수 있듯이 하나님은 특별한 섭리와 계획과 또 성실한 은혜로 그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삼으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믿음의 여정이라고 하는 것은 내 수고나 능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수고로 되어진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합니다. 자, 우리의 믿음은 이렇게 하나님 베푸신 구원과 은혜를 기억하는 것에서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고, 그 은혜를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인해서 그 은혜는 다시 새로워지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인도하신 이 여정들을 되새겨보면 우리에게도 큰 은혜가 됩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고 혼돈과 실패와 또 절망과 사망의 자리에 머물러 있었던 우리를 하나님은 크신 사랑으로 또 성실하신 구원의 역사로 우리를 하나님 백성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 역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브라함부터 부르신 것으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대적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하게 만든 그 과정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친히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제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여호수아가 먼저 나는 하나님만 섬기겠다 이렇게 결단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이제 두 번째 주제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앙적 결단을 촉구하는데, 먼저 여호수아가 이렇게 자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맹세하는 내용입니다. 십사 절을 보면 이제 그러므로라는 말로 시작을 하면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고 온전함과 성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가 하나님이 크신 은혜로 아브라함부터 선택하시고 큰 민족을 이루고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설명을 한 것에 대해서 그러므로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큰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면 하나님 베푸신 은혜를 그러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겨야 된다라는 것을 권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요단 동편에 섬기는 신이든지 다 치워버리고 오직 여호와만 섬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걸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음, 이때까지도 과거에 애굽에도 섬기던 우상의 뿌리를 온전히 뽑아버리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오면서 가나안 땅에서 새롭게 접한 이 가나안의 우상의 유혹을 받고 있었던 것이죠. 아무리 우상이 우리의 성공과 풍요를 보장해 줄 것처럼 보여도 우리는 그 우상의 마음이 흔들리거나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우상은 다 헛것이고 아무런 힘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하나님만 붙잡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또 십오 절의 중간에 보면 이제 결단을 촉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든 지금까지 만난 이방인들이 섬기던 신을 섬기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날 택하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하면서 먼저 이 결단의 본을 보이게 되는 거죠. 어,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예, 갈피를 잡지 못하고 하나님만 믿어도 되는지 아니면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니 가나안 땅의 신들을 또 섬겨야 되는지 이렇게 갈팡질팡하고 있을 때 지도자 여호수아는 모호하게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하고 단호하게 결단을 촉구하면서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길 것이니 너희도 나와 같이 하나님만 섬기라 하는 방향을 분명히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신앙은 선택입니다. 하나님과 다른 것 사이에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의 분명한 선택을 해야 할 때가 옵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려면 때로는 어쩔 수 없이 세상으로부터 거리를 둘 수밖에 없을 때가 있습니다. 신앙은 강요나 강압에 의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우리가 큰 은혜를 입었다 할지라도 스스로 결단하지 않으면 누구도 강요할 수 없습니다. 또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섬겨야 합니다. 십자가도 즐거운 마음으로 감당해야 그것이 귀한 것이 됩니다. 그리고 결단은 우리의 마음에 결심한 것을 더 확고하게 지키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결단이 없는 신앙은 때로 힘이 없고 또 위기의 순간에 흔들리기 쉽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결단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러한 결단이 없으면 조금만 유혹이 오고 시험이 와도 흔들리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여호수아는 먼저 자신이 결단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백성들을 신앙으로 결단하게 이끌어왔던 겁니다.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여호수아의 결단과 고백을 들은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함께 같은 결단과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지도자 여호수아의 헌신과 결단과 고백은 공동체 전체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백성들이 여호수아 앞에서 이렇게 결단합니다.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기를 하지 아니하오리니 라고 고백한 것이죠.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를 듣고 그의 결단을 보고 하나님이 인도하신 은혜를 깨달았으니 우리도 결단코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고 여호와를 버리지 않겠습니다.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결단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결단하게 된 이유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우리를 올라오게 하셨고 목전에서 큰 이적을 행하시고 보호하셨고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으니 십팔 절에 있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는 또한 그곳에 와서 아모리 족속을 비롯해서 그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을 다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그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긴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음, 지나온 세월들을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큽니다. 각자에게 큰 간증이 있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는 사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고 세상에 기웃거리기 쉽지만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만 붙잡고 살기로 결단하고 선포하는 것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결단이 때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중간에 머뭇거리지 않고 결단해야 될 때 우리의 신앙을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고별 설교를 하면서 먼저 자신의 신앙을 결단하고 백성들에게도 동일한 신앙을 갖기를 촉구하는 것을 살펴보게 됩니다. 이런 중요한 상황에 지도자의 솔선수범하는 믿음의 선행은 그 뒤를 따르는 백성들에게 공동체 전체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결단해야 될 때 믿음으로 결단하는 본을 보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의 결단이 선한 영향력을 만들어내어서 방황하고 갈등하고 머뭇거리는 자들에게 신앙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끄는 좋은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고 나와 내 집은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한 여호수아의 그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 제목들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